이웃과 세상 속으로. 충현의 성도 여러분, 1단계 미션은 완료하셨나요? 1단계 미션은 태신자 찾기였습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 등 내 주변에 전도가 가능한 사람을 대략 30명 정도 체크하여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게 1단계 미션이었습니다. 아직 완료하지 못한 성도님께서는 꼭 1단계 미션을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2단계 미션을 설명드립니다. 2단계 미션은 내 마음에 들어온 나의 태신자들, 태신자 작성하기입니다. 1단계에서 생각한 사람 중에 성령님께서 특별히 마음을 주시고 교회로 꼭 데려오고 싶은 사람 3명을 선택합니다. 3명 이상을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선택한 귀한 영혼을 초청자 작성 카드에 기록합니다. 초청자 작성 카드는 7일과 14일 주일에 교구 모임에서 배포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작성해주세요. 작성 카드는 점선을 기준으로 오른편은 교회에 제출하시고 왼편은 개인이 소장하셔서 이들을 위해 정성 다해 기도합니다. 교구 모임 때 작성하지 못했다면 순모임 시간에 순원들과 함께 기도하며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단계 미션을 완료하셨다면 미션 완료 도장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2주간 2단계 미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충현 성도님 되길 바랍니다. 한 영혼을 끝까지 이웃과 세상 속으로. 우리가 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